구독, 좋아요, 꾹! 똘똘님, 세월이 지나면 게이에서 이성애자로 바뀔 수 있나요? 하... 아니, 오늘 내가 그 뉴스 기사 하나를 봤거든요. 어, 좀 착잡하더라. 음, 아직 우리나라는 멀었다. 아직도 그런 인식적인 거, 동성애에 대한 너무 오해와 편견이 많다 라는 걸 제가 봤어요. 어떤 분이 이제 기독교 게이셨던 거야. 얘기해도 되나? 기독교 게이였는데, 나 같은 기독교 게이야. 근데 뭐 여자친구도 있고 한데 이제 뭐 남성분들이랑 이제 관계를 맺다가 에이즈에 걸린 거야. 에이즈에 걸렸다고 동성애가 에이즈의 원흉이다 라고 하면서 탈동성애, 탈반을 했다, 다시 주님 곁으로 돌아갔다, 이런 기사가 오늘 아무튼 아마 네이버에 떴어요. 보면서 그냥 음, 하, 저런 것들을 믿고 얼마나 또 그런 혐오 세력들이 또 동성애자들을 탄압을 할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큰 오해죠. 탈반이라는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여자친구가 있는데도 남성과의 성관계를 하고 세이프 섹스를 안 했던 그게 어쨌든 본인의 에이즈 걸린 그런 원인인 건데, 그거를 동성애가 에이즈의 원흉이다 이런 식으로 본인이 아무튼 증언, 뭐라 그러지 그거를? 간증 같은 거를 한 거야. 그래가지고 보면서 아무튼 좀 착잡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제 그 혐오 세력들이 규탄을 하려고 하는 거는 동성애자들은 뭐 사회 악이다, 우리의 세금이 다 에이즈 치료비로 나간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아무튼 어쨌든 이건 일반화라고 봅니다. 저는 일반화 아닌가요? 그죠? 세이프 섹스를 못한 거는 본인들의 과실인 거야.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거는. 성도착증 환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제 그 기독교 혐오 세력들은. 나도 같은 기독교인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내가 요즘 교회 가기 싫어. <laughs> 모든 기독교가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기독교 혐오 세력들은 보통 이제 동성애자들을 규탄을 할 때 이제 근거들이 없는 거야. 저거는 후천적인 성도착증 환자들인 겁니다. 섹스 중독자들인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리고 탈반을 한 탈동성애자들을 어떻게든 섭외를 해가지고 그것들로 하여금 이렇게 얘기를 해. 봐보세요. 이런 식으로 후천적으로 고쳐지는 질병입니다. 후천적으로 동성애자가 이성애자로 다시 돌아온다. 주님의 곁으로 돌아와서 치료가 되는 질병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이거를 우기고 있는 거야. 정말 소수의 사례들을 보고. 근데 내 생각에는 그거거든. 그 사람들이 진짜 이성애자가 다시 됐을까? 나는 그거 아니라고 보거든요. 에이즈 걸렸어. 돌아갈 곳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지금 다시 어, 종교적으로 이제 지금 의지를 하고 이러고 싶은 거지, 본인들은. 아무튼 좀 보면은 착잡해요. 아, 괜히 또 그런 기사 떠가지고 또 한동안 또 <laughs> 김똘똘 채널에 또 우리, <laughs> 우리 또 형제 자매님들이 와가지고 하나님 곁으로 돌아가세요. <laughs> 하나님 곁으로 돌아오세요. 또 이런 댓글 달까봐 또 <laughs> 머리가 너무 아파.
여러분들 탈동성애라는 건 없어요. 왜냐? 난 내가 내가 동성애자로서 내가 탈동성애가 불가능하다는 걸 잘 알아. 그 사람들 말을 믿을 거야, 내 말을 믿을 거야. 난 내가 동성애자고 내가 초등학교 때 처음 성에 눈을 떴을 때부터 내가 남자가 좋았는데 <laughs> 아무튼 뭐 주변에 그런 악한 무리들로 하여금 이게 성도착증 환자가 된다 이런 식으로 뭐 막 자꾸 이상한 얘기를 하는데 <laughs> 어, 아무튼 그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게이 친구들이 더 잘 알아요. 게이들이 아닌 사람들이 꼭 그런 식으로 얘기를 지어내는 거지. 게이들은 다 알 거야. 내가 아, 이건 내가 고쳐질 수가 없는 거야. 내가 남자가 좋아, 내가 여자가 좋아. 이걸 어떻게 하루아침에 바꿀 수가 있겠어. 그리고 항상 이제 그 사람들이 말을 하는 거는 섹스적인 거, 성적인 거, 섹슈얼적인 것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성지향성, 성지향성 같은 경우에는 물론 성적인 것도 있지만 마음적인 것도 있잖아요. 음. 그리고 그분들 같은 경우에 지금 오늘 기사에도 보면은 게이들 중에 연애를 한 달 이상 하는 사람들이 없다. 한 달에도 서너 명의 애인들과 바꿔가면서 잠자리를 가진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몇이나 되니? 그런 사람들은 이성애자 중에서도 많고 그런 사람들이 성적으로 좀 문란하게 노는 게 그게 문제인 거지. 게이들 전체가 그런 건 아닌데 그거를 이제 또 일반화를 합니다. 아무튼 어, 머리가 아파요. <laughs> 나 같은 경우에 내가 마지막 연애가 사 년 연애거든? 그럼 이런 건 어떻게 설명을 할 거야? 나 심지어 마지막 삼 년차, 사 년차 때는 섹스도 안 했어요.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거야? 정들어가지고 우리가 가족처럼 연애를 했었어. 난 내가 그 사람이 좋았는데. 몸적으로 좋은 게 아니고 그냥 좋아가지고 사귀었던 건데 어떻게 다 게이들을 그렇게 섹스 중독자, 성도착증 환자로 그렇게 만드는지. 음, 하여간 그런 억울한 뉴스 기사 같은 거 보면은 어, 답답해요 그냥. 음, 주님 곁으로 돌아온 형제가 한 분 있었다. 당신의 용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이러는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탈반이라는 건 없습니다. 탈동성애 같은 건 없다. 그렇게 따지면 이것도 있는 거 아닐까? 그러면 탈이성애도 있겠네? 탈이성애도 있는 거잖아. 그럼 여러분들, 내가 여자친구가 있고 내가 여자를 사랑하고 여자한테 성적으로 끌려. 근데 하루아침에 너무 예쁜 게이를 만나는 바람에 내가 게이가 됐어. 이건 말 그대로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는 이성애자분들이 가장 부정하는 것들인데 아무튼 굉장히 음, 그 기사 보면서 머리가 좀 <laughs> 아팠어요. 아무튼. 근데 게이 장소 중에 문란한 거 있잖아요. 그건 좀 그렇지 않아요? 욕먹을만 하던데. 그거 자체가 일반화 아니에요, 북극성님? 내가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계속 그거야. 일반화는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게이 유흥업소가 있다고 게이들이 다 유흥을 즐기고 다 문란한 거야? 그래, 뭐 게이 찐방 있고 게이 호빠가 있어. 그럼 게이들이 다 호빠를 다니고 다 찐방을 다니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이성애자분들, 이성애자분들한테 물어볼게. 여러분들 다 호빠 다녀요? 여러분들 다 화류계 그런 거 다 즐겨요?
아니잖아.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거로 게이들은 문란하다. 이거 자체가 당연히 일반화의 오류인 거지, 그죠? 여기에서 이성애자와 동성애자들 편을 갈라가지고 싸우면 안 되는 거지만, 그런 식으로 지금 꼬투리를 잡는 사람들은 역으로 내가 물어볼게. 나 군대 있을 때도 직업군인들 맨날 막 회식 끝나면은 막 어디 룸사롱 갔었다 그런 얘기들 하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문란하게 한다고 내가 아, 남자들은 다 똑같구나, 아우 남자들은 다 더러워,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아무튼 그런 거는 여러분들 일반화의 오류입니다. 편견이죠. 사람 by 사람이에요. 사람 by 사람이고 case by case야. 유흥업소가 있어. 문란한 장소가 있어. 그렇다고 모든 게이들이 문란한 건 아니고 에이즈 환자 중에 게이들이 있어. 그렇다고 게이들이 다 에이즈 환자들이냐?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게이들은 노콘을 즐긴다. 누가 노콘을 즐겨? 내 주변 친구들 중에 콘돔 안 끼는 사람들 없어요. <laughs> 그런 몇 개의 사례들을 보고 아, 게이들은 더럽다. 게이들은 성병으로 옮는다. 그런 식으로 일반화를 하는 거, 싸잡아가지고 욕을 하는 게 그게 굉장히 좀 비겁하다는 거죠. 어떻게든 규탄을 하고 싶고 어떻게든 배척을 하고 싶은데 마땅한 논리도 없고 마땅한 근거가 없으니까 괜히 그런 쪽으로 지금 밀어붙이는 거야. 당연히 항문 성교가 성병을 옮는 원인을 유발하는 건 맞아요. 원인 유발 중에 항문 성교가 당연히 있어. 근데 항문 성교를 한다고 다 에이즈가 걸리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세이프 섹스를 하고 본인이 제대로 된 성교육을 받았으면은 걸릴 일이 없어요. 이게 이성애자분들 중에 이제 혐오 세력들이 또 마땅하게 근거를 못 대는 것 중에 이게 있어. 레즈비언 친구들은 어쨌든 손가락이나 주로 입을 이용하기 때문에 성병에 걸릴 확률이 게이들보다 굉장히 극히 드뭅니다. 항문 성교를 안 하기 때문이죠. 그럼 레즈비언은 오케이고 게이들만 배척을 하실 거예요? 마땅히 이제 근거를 댈 게 없어서 성병 쪽인 거를 계속 지금 밀어붙이고 에이즈 치료비로 우리 국민들의 세금이 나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따지면은 레즈비언들은 오케이를 해줘야지 왜 레즈비언까지 같이 그렇게 규탄을 해? 얼마나 지나야지 동성애가 자연스럽고 당연한 거라고 받아들여질까요? 당연한 거로 받아들여질 수가 있을까요, 과연? 그냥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라고까지만 이해를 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세상 살아갈 때 그냥 동성애자라고 그랬으면 어? 진짜? 정말로? 네가? 이런 식으로까지 반응이 안 나오기만 해도 우리는 굉장히 thank you할 것 같지 않아요? 게이들 중에 노래 잘하는 사람이 엄청 많다던데 맞나요? 그것도 또 아니에요, 여러분들. 음. 게이들은 뭘 잘하나요? 게이들은 뭐, 뭐가 특별한가요? 그런 거 없어요. 게이들이 무슨 약간 뭐 유전자적으로 특별한 존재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평범한데 우린 남자를 좋아할 뿐인 거야. 오케이?